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너무 좋아서 함께하고 싶은 이야기. 위기는 기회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입니다. 영국 런던에 있는 어느 대형 백화점 입구가 독일군 폭격기 폭탄을 맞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 광경을 옆에서 지켜본 사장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함께 있던 사장의 친구가 안타까워서 말을 했습니다. 여보게, 마음이 얼마나 괴로운가. 독일 놈들 참 나쁜 놈들이야. 그래도 너무 상심하지는 말게. 어떻게든 잘 될 걸세. 친구가 그렇게 위로하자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괴롭다니? 천만에 나는 독일군 때문에 오히려 덕을 보게 되었네. 예상치 못한 그의 답변에 친구는 의아해졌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덕을 보다니. 그러자 사장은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습니다. 분명히 덕을 보았지. 우리 백화점은 그동안 출입구가 너무 좁아서 손님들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불편했거든. 나는 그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일을 벌이는 것이 번거로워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지. 난 그런데 마침 입구가 부서져 버렸으니 이제 나는 출입구를 충분히 넓히려 하네. 사장은 자신의 말대로 백화점 출입구를 전보다 넓혔습니다. 그리고 출입구에 이렇게 써붙였습니다. 고객 여러분, 독일군의 폭격기가 고맙게도 저희 가게의 출입구를 크게 넓혀주었습니다. 그동안 문이 좁아서 불편하셨지요? 이제부터는 편안하게 들어오십시오. 사장 올림. 어떤 기업이든 위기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위기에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이를 극복하고 도약의 기회로 삼느냐 하는 것이지요. 오늘날 성공한 기업치고 큰 위기를 한두 번 이상 겪지 않은 기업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들은 이러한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활용하여 오늘날의 성공에 이른 겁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